오늘은 닭갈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린호 모모니쿠호 600 은하운의 요이시데 제네 아브라미오 또 하삼이 되네. 하삼이 되기 때또기레이 심었어요. 또 오기사와 다레야스에니 자르는 것은 자기가 먹고 싶은 크기 조금 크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다저도기면이 심았습니다. 타마네기와 잇고오 스리마스. 스테카라 타레오츠쿠리마스노데 스테게다사이에잇고오 스리마시테 양파 한 개를 갈아서 쓸 겁니다. 갈은 양파에 스타 다마네기니 고추장 5사제 3스 그리고 소유가 えっと5스 5사지 고추장 3개에 간장 5개 그리고 미림과 미트 미림이 3개입니다. 또 오사또가 2스 설탕 2개 네대 닌니구가 5사지 되죠. 마늘한숟가에 그리고 이건 카레입니다. 카레 한숟가이 들어가는데 카레노 고나가 1츠 入りますが, 오스와지 순한 맛으로 쓰시면 좋을 겁니다. 그래대 고마우라 참기름이 하나 사지 1츠 ですね.데 고추가루가 오사지 4개입니다. 고춧가루는 4개 들어갑니다. 데고쇼가 생강이 들어가 니즈 그 20g ぐらい.데뭐 예를 바 시로だったら 사지1트で 고나だったら 고사지의 1 고나다 따라 네, 소래 쇼가 이래테크다사. 스 다래노 3분노 2대 오니 3분 이내에 이 양념장으로 그 닭을 좀 절여놓을 겁니다. 야채를준비시마 야채 준비하겠습니다. 양배츠가 400g이네요. 크기는 あの,한입 크기 난데도 야채는 조금 크게 내어 썰어 주세요. 에도 고추도 그런 것 같은데, 너무 작고 귀찮자고 또. 뭔가 껍데기가 씹는 맛이 없으니까. 그리고 에도 씻기 쉬우니 고구마와 고구마는 빨리 익을 수 있도록 좀 얇게. 한입 크기 사이즈 한 입에 들어갈 수 있게. 오모지와 에, 또, 水につけておいてください. 물에 좀 담가놔 주세요. 柔らかくしますので.油を大さじ1つつけて, 그리고, 入れますね.それで,ちょっと焼き具合を見ながら, 살이 좀 익은 것 같으면, 고구마를 넣어주세요. <laughs> 그리고, 좀 볶다가, 조금 っと다나가라ら 에, 또, えっと,蓋を閉めますので,蓋を閉めて,ちょっと早 응, 희어 돌아서 나서는데, 시루가 달아나이나, 그, 엄마, 뿌가, 미즈, 쪼 이래, 대달려세요 국물이 너무 없으면 물 조금 넣으세요. 향배추 이랬 대, 소고 3분의 1 양배추 넣고서 남은 3분의 1에 양념을 전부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뚜껑을 덮습니다. 모이까이 프다워시에때 2, 3분ぐらい 맞지 마제 대, 갯고, 음, 얕기 마스다, 요, あとお餅とネギを入れてお餅が柔らかくなったら最後の野菜、えっとけんにくとの唐辛子を入れてくださいそれで火を止めてください。くるかこいじゅよまじにこの上にチーズを乗せて食べてももっとおいしくなりますよチーズをよくそうまぐめもとましっちアイドラを売って、ね、おいしそうな 놓고 다 전부 다 뵙게 할 거라 이따미 고에 고한 볶음밥 깻잎도 또 노리온의 이빨 모든 이빨에 대해 달려도 모도 해주세요 깻잎하고 김가루 많이 넣으세요. 저래서 고로 고めて 드세요. 고로 고めて. 고 등록 또 구독 막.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